타령하려고 타령 문제니.
네 할머니도 뭘 시켰는데?
오늘 강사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부끄럽네요. 저는 <laughs> 필라테스 강사 권유정이라고 합니다. 권상호의 누나고요. <laughs> 왜 저래?
이거는 지금 어디를 풀고 계시는 거죠?
아, 할머니가 허리가 안 좋으니까요. 이제 안쪽에 있는 복부부터 좀 풀면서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좀 풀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네.
아이고 시원해.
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원해.
안 시원한 것 같은데.
안 시원해.
<laughs> 아니, 오늘 할머니 그 중심 잡는 훈련을 많이 해야 되니까 저 밸런스.
<laughs> 아, 엉덩이 운동을 좀 해야겠네요. 자, 하면 그대로, 아니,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고 다리 펴. 이쪽 다리 펴고. 내가 여기 잡았지? 그냥 엉덩이만 살짝 들어. 이렇게. 그치, 그치. 쭉. 그치, 그치, 그렇게. 이 허리 뒤에 여기까지. 그렇지, 그렇게 거기까지만. 다시 내려놓고. 내려놔. 근데 여기는 안 움직인다. 알겠지?
어.
다시 내쉬면서 후. 그렇지. 조금 더 여기 뒤에까지 있어. 그치. 다시 내려놓고. 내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셋. 올려. 그치. 쭉 올려주고 다시 내려주고. 요거 10개 합시다.
아유
네. 괜찮아요.
시원합니다.
그래. <laughs> 거짓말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건 뭐 오금 깨기 이런 건가요?
오금은 네가 곧 깨지겠죠.
아.
네, 그 깨질 건 이거야. 이 고관절을 조금 이제 이렇게 공간을 좀 늘려주면서 허리를 좀 편하게 해주는 건데 너무 가까이서 <laughs> 찍으시는 게 아닌지 좀 고민되네.
그냥 하세요. 의식하지 마세요. 어차피 몇 명 안 봐요.
의식이. <laughs>
네.
스톱 스톱 스톱.
땡기나.
아이고.
한숨 쉬어.
이제는 이리 힘들이 하나.
그래.
이거 뭐가 힘들다 할매. 내가 뭐 꿀인데 이거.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구부리세요. 후 내쉬면서. 후 무릎 구부려. 자, 무릎을 구부려봐.
구부려봐.
천천히. 그렇지. 휙 들어가면 안 돼. 알겠지?
응.
천천히.
오늘 좀 자세 나오는데?
쭉 눌러놓고 거기까지. 자, 거기서 다시 한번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다리를 뻗어. 후 위로. 아유, 잘한다. 다시 무릎 구부릴 때 당겨와야 돼. 내 손 눌러. 그쵸? 이렇게 쭉 손으로 말고 다리만.
이건 어떤 운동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고관절을 자꾸 접었다 폈다 해주면서요. 허벅지 근력을 조금 이제 자꾸 움직이게 해주는 거죠. 네, 다시 쭉 뻗어주시고. 그치? 한 번 더 셋. 그쵸? 내 손 눌러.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야 돼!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야 돼!
<laughs> 숨 쉬어.
숨 쉬어야 돼! 숨 쉬어!
그쵸? 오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간다 생각하고 다시 쭉 뻗어. Yes. 두 번 더. 둘.
And 한숨으로 후. 그치, 끝까지 뻗어주고. 괜찮아요.
예, 시원하게 좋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숨 쉬어. 숨 쉬어.
아니, 근데 아까 숨 안 쉴 때 지금 레전드.
박수 한번 시작. 자, 태, 권.
태, 권.
좋아, 다시. 이제 박수 한번 시작하면 짝, 태, 권 바로 나온다, 알겠지? 자, 박수 한번 시작.
태, 권, 도.
<laughs> 박수 치고 태, 권.
태, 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다시 박수 한번 시작.
태, 권, 도.
둘, 셋, 영차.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고 있다. 천천히 내려. 아, 오케이. 버텨, 버텨. 됐다. 할머니. 오. 자, 발가락에 힘 딱 주고, 발바닥에 힘 딱 주고 버티는 거야. 이거 중심 잡는 거야. 자, 내 지금 손 놨대.
응.
오, 할머니 잘 버티고 있다 지금. 네, 우와, 봐봐라. 혼자 할 수 있잖아, 할머니. 나중에 이거 여기서 이제 한 발 들어야 돼, 할머니.
뭐로 들어?
<laughs>
야, 임마, 뭐야, 뭐야,
지금 잘하고 있어. 아, 지금 아주 좋아. 발바닥에 계속 힘을 주는 거야. 배에도 힘 주고, 허리 펴고. 좋아, 좋아, 좋아. 10초 버텨볼게. 시작. 10, 9, 내 잡고 있다. 8, 7, 6, 5, 4, 3, 2, 1. 천천히 내려오세요. 오케이.
어땠습니까?
아주 행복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거짓말이잖아요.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행복해요? 행복하세요?
행복합니다.
네.
박수 한번 시작!
태, 권, 도.
<laughs> 자꾸 일할래.
뭐라 가겠다.
자꾸 일할래. 배웠잖아. 어?
아이고, 내가
<laughs> 자, 따라한다. 앞차기,
합차기, 앞차기, 앞차기.
앞차기, 앞차기. 자, 올리세요.
아이고, 사람 된다. 올리세요.
<laughs> 오! 자, 지금 무릎이 접혀져 있어, 펴져 있어, 굽혀져 있어. 여기.
그냥 펴졌지.
지금 피진 거가.
그래.
여기 접혀져 있잖아, 여기.
그래.
맞지? 자, 접혀져 있는 거를 이제 여기서 그대로 필 거야. 필 거야, 오케이?
폈다가 폈다가 다시 올리고. 와, 이게 앞차기야. 알겠어. 다시 한 번 더. 둘, 폈다가 올리고. 셋, 폈다가 올리고. 넷, 오, 하나.
아!
좋아! 중심 잘 잡고 흥분하지 마. 둘, 더 세게 차야지.
아!
셋, 좋아.
아!
넷.
아!
자, 폈다가 올리고. 둘, 좋아. 셋, 좋아. 넷, 좋아. 다섯. 자, 주먹은 이제 이거 필요하나? 이제 필요 없지? 주먹은 두 손 위로 올려. 이렇게 딱 주먹 딱 쥐고 있지. 전투 준비 태세. 하나 하면은 뒤에 있는 발 이렇게 올릴 거야. 그렇지. 둘 하면은 차고 다시 돌아올 거야. 둘. 내가 잡고 있다. 해봐. 차고 돌아오고 셋 하면 돌아갈 거야. 셋. 자, 하나 하면 요 발 앞으로 나가면서 올릴 거야. 하나. 내가 안 잡아볼게. 오, 내가 안 잡아볼게. 중심 잘 잡아. 내 발가락 힘조리. 차고 돌아와. 둘. 다시 제자리로. 오! 아! 오케이. 자, 여기서 하면 여기서 많이 기다리면 힘들어. 그냥 올라가서 빵! 그냥 바로 차고 오는 거야. 하! 그렇지! 자, 근데 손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전투 준비 태세.
아.
오케이? 오케이. 제압하는 거야. 그렇지!
자면들 할까?
어?
자면들어.
자? 자만 들어. 자처럼 해라. 알겠지?
어.
자, 갑니다. 자. 오케이! 자, 근데 발차기 할 때 뭐 하라 했노?
뭐 캔?
아! 자, 갑니다. 하나!
아!
우와!
아!
좋아! 멈춰! 잘했어. 자, 이제, 아니, 하면 잘하지. 자, 갑니다. 아니, 그대로 할 거예요.
또.
그대로 할 건데, 이제 요거 진짜 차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차는 거야, 알겠지? 살살 차게 하면 세게 차면 넘어진대.
응.
알겠지? 자, 하나!
아!
오케이! 살살, 더 살살 쳐야 돼. 둘!
아!
오케이! 기합만 더 크게 넣어야 돼. 셋!
아!
좋아! 넷!
아!
마지막 다섯!
아!
오케이! 하이파이브! 하나!
아!
와! 둘!
아!
와우! 잠깐 멈춰. 오케이. 심호흡하고. 셋!
아!
좋아! 넷!
아!
마지막 다섯!
아!
오케이. 하이파이브! 할매. 할매.
와.
내 이제 누나랑 싸울 거디.
누나하고 싸우면 네가 져야지. 너 동생인데.
내가 어떻게 지노?
져야지. 누나가 이겨야지.
비주얼 괜찮나?
아, 어차피 좀 있으면 쓰러지실 텐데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실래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아, 왜요?
네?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바로지. 오늘 태권이즘 접수하겠습니다.
뭐 하는데? 뭐 하냐고!
다리가 좀 기시네요. 무서운데. 아씨. 알겠습니다.
하면 너 어떤데? 누나 때리는 거 봤지? 잘했지?
어, 잘했다.
더 세게 때릴까?
어, 살살.
좀 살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다음 라운드는 이제 뭐 이야기 하는 거 없고 그냥 때리면 돼, 알겠지?
네.
아! 그랬다가 먹고 가! 오케이! 이거 없으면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혹시 대회 나가신다고? 대회 나가신다고? 뭐하는데? 빠빠! 왜? 바로 날아간다, 날아간다.
아, 근데 발차기가 좀 무섭네.
들어올 때 진짜 빵! 오! 해! 야! 야! 아, 끝났다. 자, 끝났으니까. 자, 내년에 복싱 대회 나가신다고요? 예?
내년 설날에 다시 한번 재대결하시죠.
열심히 하세요.
네.
그걸로 지금 아무 데도 못 갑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까불지 않겠습니다.